지금 에이에이에이 리허설을 하러 왔습니다. 드디어 에이에이에이 필리핀이에요. 오늘 필리핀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좀 쉬다가 리허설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 퍼펙트 나잇이랑 이프프를 하는데 중간에 아주 특별한 편곡이 있고 퍼포먼스가 있습니다. 또 새롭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잘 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의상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
But nothing comes after midnight. Come and take a ride with me. I got a credit card and some good company. Me and my girlies, we gon' party till it's early. Got me feeling otherworldly tonight. Come and take a ride with me. I got a credit card and some good company.
Get it like boom, boom, boom. Get it like boom, boom, boom. I'm a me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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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ss. I'm a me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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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ss. I'm a mess in distress, but we say the best dress. Fearless, say yes, we don't dress to impress.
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리허설은 뭐
쉽지 않네요.
항상 그런 거죠.
그래도 내일을 위한 리허설이라 내일은 잘 할 거예요.
맞아요. 우리가 하이파이브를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. 뭐지 동작이? 이렇게잖아. 근데 언니가 이렇게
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.
등! 어 맞아 맞아. 그냥 이렇게. 레드카펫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. 리본을 꽂아야 하는데 리본이 안 들어가네요. 제 머리숱이 안에 빼곡하게 차있기 때문이죠. 어라?
알아.
<laughs> 어라라.
어라라라.
어, 들어가고 있다. 완성.
퍼펙트 나이트 댄브도 있고 그리고 이브프식게 하기 전에 댄브도 있으니까 어, 피아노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일본에 있는 동안 열심히 연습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한 만큼 멋있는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오늘 이렇게 왕리본을 하러 왔어요. 꼬리가 있거든요. 꼬리까지 포인트. 대기할 때가 시간이 제일 많아서 취미 생활을 최대한 가져보려고 합니다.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, 저 요즘 글 쓰는 거에도 좀 관심이 다시 생겨서 독서 추천합니다.
오늘 부대집 아가씨 컨셉.
아니, 너무, 너무
레드카펫 컨셉. 동그랗게 생겼네. 레카 다녀오겠습니다.
진짜 언니예요, 오늘.
아, 너무 큰 거 신겨주셨어. 내 의지가 아니라. 저는 아무 잘못 없답니다.
수염?
네,
어머.
푸른 수염 아니에요?
예.
예.
뭘 봐?
귀엽다.
외계인 아니야?
야 이거 불가 불가능해요. 맞아 맞아. 아 뭔가 공주님들 도착.
어, 화장 너무 예쁘잖아. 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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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 라인을 여기랑 여기서 여기에 그렸어요. 제가 계속 뭔가 메이크업 사진을 이렇게 찾아와서 연말에 꼭 해보고 싶었던 메이크업인데 했었으면 예쁘죠? 이렇게 완전 아이라인 포인트입니다, 오늘.
뭐지다 언니? 요정이네. 내가 손오공 당첨? 이게 뭐야? 아 그래? 언니는 뭐 거의 날아갈 기세야. 어? <laughs> 그거 어? 그거 바람 맞잖아? 언니 날아가.
나 이런 거 원래
머리 쓰는 동작인 것 같아요.
괜찮아요? 너무 가을까봐. 다 같이 해주면 괜찮겠죠? 뭐 혼자 있으면 그 옆 뒤에 손오공이 있으니까 괜찮아요.
임영웅님 오늘 여기 앞에 걸렸다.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구성을 따로 안 해도 뭔가 이미 해야 돼. 이미 해야 돼. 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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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은 것 같은데? 그렇네. 사실 저 잘 몰라가지고 손오공을 그냥 엄청 웃긴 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여기 다프니라는 친구가 있는데 보라색 원피스에 빨강 머리. 제가 빨강 머리 하고 닮은 캐릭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좋았어요. 주황머리 짱! 요정이에요. <laughs> 당당하게. 맞아요. 오늘 게임 캐릭터처럼 했어요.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삼관왕! 감사합니다, 변화! 네, 저희가 두 번째 참석하는 에이에이에서 삼관왕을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피어나 진짜 말도 안 돼요.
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
저희가 연말 무대 중에서 처음 오늘 퍼펙트 나인 무대를 했는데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저희도 힘을 얻었습니다.
네.
네, 피어나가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희가 더 앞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남은 연말
감사합니다.
안녕! 화이팅!